눈은 앞 보여?
잘 모르겠어요. 괜찮아요. 일어나 보세요.
그래, 눕혀놔. 다른 데는 괜찮고 다리뼈가 나간 것 같네.
야, 이 자식아, 너 경찰한테 칼 쓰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특수 공무집행 방해 치상이야, 이 자식아. 오양춘 씨, 경위님, 나 피가 자꾸 나요. 나 왜 이래요?
홍일공원 세명로, 세명로, 양원빌라 앞. 인근 순찰차 지원 바람. 인근 순찰차. 왜 안 오냐? 다들 뭐하냐?
야, 오경님 쪽에 지원 가요?
사태 파악됐으면 너 따라와.
이거 안 보여? 이 팀 삽팀도 지원 나왔다며.
학원 폭력 나서 모두 출동했어. 너희 무전 안 듣냐?
선생님, 정신 차리세요. 예.
같이 가요.
10시간을 꼬박 순찰하고.
상수 별일 없겠죠?
아, 일을 어떻게 처리했길래 애들이 4명이나 다쳐. 오양춘 지만 멀쩡하고.